질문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. 쌓기나무 64개로 쌓은 정육면체의 바깥쪽 면을 모두 페인트로 칠했습니다. 한 면도 칠해지지 않은 쌓기나무는 몇 개입니까? 단 바닥면도 칠합니다. 네, 여기 조그만한 정육면체들이 모여서 큰 정육면체를 이루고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페인트 칠을, 네, 바닥도 다 했습니다. 저쪽 안 보이는 쪽, 네, 여기 다 페인트 칠한 겁니다. 페인트를 칠했을 때 한 면도 칠해지지 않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우리가 요 윗부분, 아랫부분, 이 바깥부분, 여기 피해가는 저 안에 부분이 몇 개 있는지, 네, 그거를 그냥 암산을 하시면 8개가 금방 나오는데, 그게 힘드시면 요렇게 하셔야 돼요. 이 작은 정육면체의 개수를 전체를 세어줍니다. 그리고서 이 한 면이라도 칠해진 이 작은 정육면체들의 개수를 세서 아까 거기서 빼주면 돼요. 자, 여기 요걸 지금, 네, 이쪽으로 봤을 때 요거 첫 줄이라고 그럴게요. 이 첫 줄에, 네, 여기 위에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게 4개짜리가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으니까 16개죠. 네, 이 첫 줄에 걸려 있는 거가 16개가 되고요. 네, 두 번째 줄에 걸려 있는 거 16개, 세 번째 줄, 네 번째 줄, 네 줄이 있기 때문에 네, 64개의 작은 정육면체들이 있습니다. 이제 한 면이라도 색칠이 되어 있는 정육면체의 개수를 세어 보겠습니다. 네, 이 첫 번째 줄에 있는 이 정육면체들은, 네, 페인트가 한 면이라도 칠해져 있죠. 자, 16개. 그리고 여기, 네, 요쪽에 맨 끝줄에 있는 요 16개도 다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요 두 번째 줄, 세 번째 줄에 있는 거가 문제인데요. 네, 두 번째 줄, 세 번째 줄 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지금 색칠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가 지금 이렇게 색칠이 돼 있을 거, 페인트 칠이 됐을 겁니다. 그럼 이쪽에도 여기가 8개니까 자, 반대편도 8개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. 8개. 여기 8개, 저쪽도 8개 해서 16개가 또 나오고요. 이제 이 부분 하나, 둘, 셋, 4개. 4개가 여기 색칠돼 있죠? 4개가 색칠돼 있습니다. 그럼 바닥에도 요 밑으로 내려간 바닥에도 4개가 색칠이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여기 4개, 바닥에 4개.
네, 그 8개죠. 그렇죠? 그러면 요 겉에 페인트가 칠해진 부분의 총 개수를 우리가 구했습니다. 자, 요거는 32, 48, 네, 56이죠. 그래서 64에서 56을 빼면은 네, 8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8개가 한 면도 칠해지지 않은 쌓기나무의 개수가 되겠습니다. 잘 이해가 안 되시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.